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명랑한 사회쌤 명쌤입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이야기 세계 속의 우리나라 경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세계 속의 우리나라 경제 무슨 말일까요? 바로 우리나라가 세계 여러 나라와 경제 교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 왜 경제 교류를 하는 걸까요? 그 까닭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상황이 다른 두 나라가 있어요. 선생님이 동그라미 나라, 세모 나라 이렇게 구분해서 부를게요. 이 동그라미 나라는요, 덥고 습해요. 일 년 내내 비가 내려요. 사람들은 주로 바나나, 파인애플 등 열대 과일을 재배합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요, 철광석, 원유, 목재, 천연고무 등의 자원이 풍부하고요. 노동력도 풍부해요. 그런데 이 나라는 휴대전화, 자동차, 배 등을 만드는 기술이 부족합니다. 이에 비해서 세모나라는요, 사계절이 뚜렷해요. 기후가 온난합니다. 배, 자동차, 반도체 등을 만드는 기술이 뛰어나요. 이렇게 기술이 뛰어나니까 세모나라는 배, 자동차, 반도체 많이 생산하겠네요. 이에 비해서 원유, 목재, 천연고무 등의 자원이 부족해요. 아이고, 사계절이 뚜렷한 온화한 기후 지역이다 보니까 열대 과일이 재배될 리는 없죠. 그리고 여러 자원이 부족해요. 두 나라가 정말 상황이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동그라미 나라는 휴대전화, 자동차, 배 등을 세모 나라로부터 사 들여와요. 다른 나라로부터 무언가를 사 들여오는 걸 수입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 거꾸로 이제 세모 나라는요, 자기 나라에 부족한 바나나, 원유, 목재, 천연 고무 등을 그런 것들이 풍부한 동그라미 나라로부터 수입하겠죠. 이러한 식으로요, 두 나라의 여러 가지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두 나라 간에는요, 서로 자신의 나라에서 부족한 것은 다른 나라에서 사오는 수입을 하고요. 거꾸로 또 자신의 나라에 풍족한 것은 다른 나라에 파는 수출을 하는 식의 경제 교류를 하는 겁니다. 아, 나라마다 경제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나라 간 경제 교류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런 걸 이제 좀 말을 바꿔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이 나라와 나라 사이에 경제 교류하는 거, 즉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물건 서비스를 사고 파는 걸 우리는 무역이라고 말해요. 평소에 들어본 적 있죠? 무역은 이런 경제활동을 가리켜요. 근데 이런 경제활동이 일어나는 까닭은 나라마다 자연환경이 다르고요. 자본, 기술 등의 차이가 있어서 그래요. 이러한 차이를 바탕으로 더 잘 생산할 수 있는 물건, 서비스가 다르다 보니까 각 나라는 더 잘 만드는 물건을 생산하면서 이를 서로서로 바꾸는 경제적 교류를 통해서 이익을 얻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만드는 걸 많이 만들어서 다른 나라에 판매할 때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 무역이라고 하는 게 수출, 수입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요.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파는 건 수출이라고 해요. 거꾸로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오는 건 수입이라고 한다는 거. 단어의 뜻 정확히 구분되었죠? 자, 그럼 우리나라 또한 이렇게 다른 나라와 경제, 교류를 합니다. 다른 나라와 수출, 수입 이런 식의 이제 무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요, 우리나라 나라별 무역액을 비교를 해보려고요. 자, 왼쪽의 것이 수출액 비율이고요. 오른쪽의 것이 수입액 비율이에요. 자, 우리나라 어느 나라를 상대로 수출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프에서 수출액 비율이 가장 높은 중국이 수출 대상국 일 위입니다. 이 위가 미국, 삼 위가 베트남. 이런 식으로 이제 중국, 미국 두 나라만 해도요, 거의 한 삼십육 점 팔 퍼센트 가량의 비율을 차지해요. 와, 두 나라. 예를 들면 이게 어떠한 모습이냐면요, 열 개의 물건을 외국에 팔아요. 그중 네 개의 물건이 중국, 미국으로 팔린다는 거 소리예요. 야, 두 나라를 대상으로 수출 진짜 많이 하죠. 자, 그리고 뭐 수입액 비율을 살펴봤더니 이것도 중국이 일 위예요. 다른 나라로부터 물건을 사오는 수입 또한 중국 물건을 제일 많이 사오는구나. 여러분이 쓰고 있는 물건 중에 Made in China 두 개 이상 있지 않을까. 선생님 집에는 한 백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많아요. 이렇게 어, 수입 대상국도 일 위가 중국이라는 거죠. 그리고 일본으로부터도 수입 꽤 많이 하고요. 미국으로부터도 수입을 꽤 많이 해요. 중국, 일본, 미국 이런 나라들로부터 수입을 꽤 많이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것도요. 거의 열 개 물건을 외국에서 사왔어요. 그중 네 개가량이 중국, 미국, 일본 이 세 나라 거야 라고 보시면 돼요. 보니까 이 무역 상대국이 중국, 미국, 중국, 미국 아, 몇 개 나라에 좀 집중되고 있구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나라가 무역할 때 어떠한 물건을 주로 수출하고 어떠한 물건을 주로 수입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주요 수출품 그래프부터 봅시다. 자, 많이 수출하는 거 반도체. 그리고 이제 이 위가 선박, 해양, 구조물 부품, 자동차. 이 두 개가 거의 비등비등해요. 이런 식의 것들을 많이 수출한다는 겁니다. 근데 또 거꾸로요. 수입하는 걸 봐도 반도체 꽤 많이 수입하는 편이에요. <laughs> 자, 반도체는 수출도 많이 하지만 또 우리나라가 좀 만들지 못하는 그런 분야의 반도체는 수입하기도 하는구나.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사실 가장 많이 수입하는 건 원유입니다.
워낙에 원유와 같은 자원이 부족한 특징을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어서 이 부족한 원유 등의 자원은 많이 수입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우리나라 어떠한 것을 주로 수출하고 어떠한 것을 주로 수입하는지 좀 그래프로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 친구들이 또 특징을 좀 정리하고 가시면 좋은 게 어, 수출품이 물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압도적인 게 반도체죠. 아, 세계 경, 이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이제 수출품을 좀 더 다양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반도체가 많이 수출되어서 좋죠. 근데 반도체 시장에 문제가 발생해봐요. 수출에 문제로 연결될 거고요. 그래서 이것의 수출이 줄어들면 우리나라 전체 경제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좀 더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 수출품도 다양화할 필요가 있고요. 앞에서 봤다시피 무역 상대국이 되게 좀 몇몇 국가에 많이 치중되어 있어요. 무역 상대국도 좀 더 다양화할 필요가 있겠구나. 이런 것까지도 정리할 수 있으면 좋아요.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셨죠? 바로 퀴즈로 마무리 들어갑니다. 자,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물건, 서비스 등을 사고 파는 걸 무역이라고 말을 하죠. 자, 무역을 할 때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파는 건 수출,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오는 것은 수입이라고 구분을 하죠. 우리나라의 수출액 비중이 가장 높은 나라, 우리나라가 많이 수출하는 나라, 중국입니다. 또요, 수입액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도 중국입니다. 아, 중국과 무역을 많이 하는구나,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것도 정리해 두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수업이 마무리되었네요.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 열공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